안녕하세요, 현솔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셨던 아우솔이 말렸을 때 운영, 그리고 한타 디테일이 잘 드러난 게임을 한번 가져왔습니다. 집중하면서 했던 경기라서 말은 거의 없었지만 끝나고 디테일 설명을 하니까 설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부분을, 아니면 경기를 보시면서 디테일이 뭐가 있었는지 생각하셨다가 끝에서 제가 설명할 때 자신의 생각이 얼마나 맞았는지 맞춰보시는 것도 재밌겠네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미니언 뒤에 숨어 이제. 와! 아, 앞점멸 썼는데. 앞점멸로 피할 생각 했었었는데 여기서. 아, 늙기 싫다. 킬이라도 먹어야 돼.
15서렌 go go. 오늘 이미 많이 이겼음. 싹 다 MVP 받고 왔는데 이번 판은 그냥 지자.
top에서 한번 사고 좀 내야겠는데. 와우! 아, 진짜 아깝다. 아, 개 아깝네.
게임은 할만해 보이긴 하는데 나중에 흐웨이 잡기가 힘들긴 하겠다. 흐웨이 노플인 거 좀 이용해볼까? 흐웨이 없어서 할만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아, 왜
당했습니다.
어쩌니 멍청해.
더블 킬.
우디르 뒤봐주면서 약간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아, 지렸는데? 녹턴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록 리포트를 먹여놓은 상태지만 좋았다. 근데도 아직도 불리해. 아직도 너무 불리해요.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욕 먹어야지 이러면. 탐켄치가 제대로 한번 던져줬다. 나이스. 할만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데캐까지 나왔네. 주문력 700. 약간 조냐가 마렵긴 했었는데 의미 없어. 그냥 내가 죽으면 게임 져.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하잖아. 녹턴아 사과 좀. 캐리. 미워도 중요할 때 잘해줬으니까 녹턴 줄게요. 디테일 설명 좀 해드릴까요? 후반에 망하고 녹턴도 게임 포기하고 거의. 대신 우디르가 든든하게 잘해줘가지고 우디르 때문에 시간이 많이 벌어졌던 것 같아요. 여기서는 로밍을 갔던 이유는 내가 흐웨이랑 라인전을 계속 그냥 시간 보내느니 여기 와가지고 확실하게 top의 주도권을 잡아주는 게 좋아 보였어. 사이즈도 만들어져 있으니까. 여기서 흐웨이가 미니언에다가 이 스킬을 빼가지고 바로 앞으로 날아가는 거. 더 여기서부터 좀 약간 그래도 흐웨이가 생각 없이 이제 이 스킬을 빼줘가지고 노플인 거 알고 있었고 확실하게 녹턴이랑 잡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바로 궁극기 쓰면서 들어가고, 이렇게 제압kill 하나 먹어주고 이렇게 템 사고 디테일 타가지고 좀 빠르게 여기서부터 템포를 좀 빠르게 굴렸던 것 같아. 아무튼 캐틀 투막 빠진 걸로 이제 바로 잡아줬고, 여기서 디테일이 바로 W나 플래시를 안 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조지다가 약간 끌어들임이죠. 여기서 이제 플래시로 한번 빨아주는 거. 그러면서 제압kill. 여기서부터 아우솔이 리안드리 라일라이가 뜰 때부터 전성기잖아요. 이때도 흐웨이랑 bottom에서 쎄쎄쎄 할 게 아니라 최대한 라인 박아놓고 또 여기서 교전각을 보는 게 중요하죠. 잘 큰 우디를 이용해서 스킬 다 빠졌을 때 합류해서 궁극기 대박 나긴 했죠, 이때. 그러면서 설거지. 이게 되게 컸어. 근데 여기서 좀 아쉬운 거는 우리 팀 bottom이 생각 없이 여기로 내려갔다는 거. 여기 암흑시야인데 캐틀이랑 흐웨이 살아있는데 여기를 내려간다는 거 자체가 이렇게 내려가면서 잘리잖아요.
좀 아쉽긴 해. 우리는 당연히 한타 이겼으니까 사이드 닦아내야지 이득이란 말이야. 일방적인 이득을 볼 수 있는 거란 말이야. 얘네도 충분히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라인 받아먹어도 되는 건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때가 가장 잘 판단한 것 중 하나인 것 같아요. 20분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사이드 1차 타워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 그래가지고 top 1차 내어준다는 느낌으로 우디르 앞세워서 이득 볼 수 있으면 좋겠다 하면서. 밴시, 이거는 좀 밴시 믿고 이렇게 앞으로 쓰는 거거든요. 밴시 믿고 들어가서 깔끔하게 잡아내고 이제 Q스킬 풀어가지고 W 이속 증가로 비에고 W 피했고 약간 좀 운이 좋았죠. 그대로 녹턴도 이제 합류할만해 하면서 녹턴 합류해주고, 그러면서 W 초기화 됐으니까 비에고 마무리해주고, 여기서 이제 녹턴이 또 이것까지 깔끔하게 막아줘가지고 여기 한타에서 이제 디테일을 약간 고립되어 있는 딜러를 보는 게 좀 좋거든요. 일단 궁극기 미스가 좀 나긴 했어요. 근데 여기서 쓰레쉬가 이니시 시원하게 걸어주고 상대 스킬 다 빠지고 좀 약간 난전이 일어났죠? 스킬 어느 정도 빠지는 거 보면서 저는 그냥 대놓고 Q스킬로 노틸러스 최대한 지져줬고, 그러다가 여기서가 중요하지. 여기서 이제 캐틀이 이제 플래시로 녹턴한테서 달아났거든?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녹턴한테 포커싱이 생겨요. 이 상대편 3명이. 그러면 이제 내 입장에서는 여기에다가 이제 들어갈 게 아니라 W쿨이 돌았잖아요. 이때 이쪽을 보는 게 아니라 캐틀을, 고립되어 있는 캐틀을 봐야죠. 그렇게 해서 W를 써서 고립된 캐틀한테 깔끔하게 잡아주죠. 이렇게 되면 얘네들이 이제 붕 뜨게 되는 거지. 이제 얘네가 이제 잠깐만 캐틀 잘렸어? 우리 빼야 되겠다 하고 이제 얘네가 빼면 탐켄치가 이제 붕 뜨는 그런 느낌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저는 이제 탐켄치를 보는 게 아니라 이쪽 따라가죠. 재밌는 게 뭐였냐면 여기서 내가 이제 W를 썼잖아. 한번 W 쓰고 이제 간만 보고 풀거든요, W를. 근데 W 쿨이 탐켄치를 잡아가지고 W 쿨이 새로 다시 돌아요. 상대 CC기 다 빠지니까 다시 또 W 쓰면서 마무리. 이게 좀 컸던 것 같죠. 이게 한타 디테일이다. 그러고 녹턴한테 사과까지 받았으니까.